그게 아니고 이렇게 말을 더듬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아이고, 답답해라. 소심해서 그런가? 아니면 발달이 늦어서 그런가? 말더듬증은 아이의 기질, 성격, 그리고 스트레스나 환경 등 여러 영향을 받아서 생깁니다. 오늘은요, 아이의 말더듬증 어떻게 해결하면 좋은지 해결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말이 장황하더라도 기다려주세요. 아이들이 하고 싶은 말이 워낙 많다 보니까 두서없이 장황하게 내 이야기를 늘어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이야기를 하면요, 포인트부터 얘기하지 않고 배경 설명부터 길게 늘어놓는 친구들도 있죠. 그런데 이때 부모님들이 이걸 기다려주지 못하고, 아니 그래서 네가 하고 싶은 말이 뭔데 결론부터 얘기해봐 라고 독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아이들이 엄마가 내 얘기를 안 들어주려고 하네? 라며 마음이 급해집니다. 그리고 말 속도가 빨라지며 자연스럽게 말을 더듬게 되는 일들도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인내심을 가지고 끝까지 들어주셔야 합니다. 아이의 이야기가 장황하다 하더라도 끝까지 다 듣고 나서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 그러니까 네가 이런 일이 있었고 네가 하고 싶었던 얘기는 이거였던 거구나 라고 정리해 주시는 겁니다. 그럼 아이들이 부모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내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머릿속으로 정리가 되고 논리적으로 말할 수 있는 의사소통 능력이 향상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둘째, 어휘력을 키워주세요. 어떤 상황에서 뭐라고 표현을 하고 싶은데 도대체 어떤 단어로 어떤 말로 표현해야 될지 바로 떠오르는 단어가 없다 보니까 말을 더듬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실제로 제가 가르쳤던 학생 중에서도요, 어휘력이 방대하지 않다 보니까 좋은 감정 혹은 긍정적인 단어를 예뻐요 라는 단어로 표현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다양한 어휘를 새롭게 익혀나가는 아이들은요, 알고 있던 어휘를 하더라도 당장 떠오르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어휘를 반복적으로 노출해 주시고 또 그것을 본인이 활용해서 표현할 수 있도록 옆에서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너무 잘 가르치려고 하지 마세요. 오히려 너무 열심히 가르쳐서 말을 더듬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이는 어린데도 불구하고 아주 어려운 어휘들을 활용하며 성숙한 말하기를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또 그런 친구들을 보면요, 어른들은 와, 멋지다, 대단하다 하면서 감탄을 하시죠. 근데 아이들은요, 이 칭찬받고 싶은 마음 때문에 이때 어떤 어려운 단어를 써서 얘기해보지? 이때 어떤 속담을 내가 활용해볼까? 이렇게 잘하고 싶은 마음에 단어 선택을 고민하다가 더듬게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말을 잘하고 못하고에 대한 평가를 아이 앞에서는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넷째, 말의 속도를 늦추는 겁니다. 말 습관도 집안 내력입니다. 결국 아이의 말 습관은요, 엄마 아빠를 보고 배우는 겁니다.
아이가 말을 천천히 또박또박 하기를 바라신다면 부모님들부터 천천히 느리게 또박또박 명확하게 대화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다섯째, 모른 척하기입니다. 이 말더듬증의 치료는요, 직접적인 것이 아니라 좀 우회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말더듬증은요, 특정한 상황에서 긴장, 불안도, 스트레스가 높아지면서 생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것을 집중해서 지적을 하게 되면 오히려 더 긴장하거나 불안도가 높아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더 긴장도가 올라가면서 말더듬증이 더 심해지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말더듬는 것에 집중하고 지적하기보다는 그 외에 아이가 말하는 것의 장점, 잘하는 것을 칭찬하면서 말하기에 자신감을 갖도록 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이가 말하는 거에 자신감을 가지면요, 자연스럽게 말더듬는 증상이 좋아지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기다려주시는 겁니다. 아이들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이 말더듬는 증상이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경우들도 많거든요. 그러니까요, 잠깐 더듬는 모습을 보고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지만 그중에서도 가장 간과해선 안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부모의 말습관이 곧 아이의 말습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부모님부터 천천히 또박또박 명확하게 아이들과 대화해 주시기 바랍니다.